아주 발끈하게.
자, 유빈이부터 먼저 해봐요.
<laughs> 네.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그럼 아빠 해봐.
야. 저는 어, 그 영화 버전으로 오리지널 사운드트랙 버전으로.
예, 예.
에델바이스. <laughs>
자, 아빠는 음치고 다른 노래를 잘하는 걸로.
나갔다 올게. 아, 나갔다 올게 얘기해 보세요.
네. 아빠가 평소엔 되게 쿨한데 나 나갔다 올게 이 말만 하면 백 퍼센트 발끈하세요.
어.
저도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인데 친구들도 좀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꼭 나갔다 올게만 하면 왜? 어디를? 아, 안 돼. 너 오늘 못 나가. 이러시니까 좀 짜증 나거든요.
오.
네.
나도 좀 친구 좀 만나자, 아빠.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못 만나게 하는 건 아닌데 내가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 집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나 촬영 갈 때 나가면 되는데 내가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날 나간다니까 짜증이 나지 나도.
아빠 근데 촬영 아빠 가러 갈 때도 나도 못 나가게 하잖아.
차는 가면서도 못 나가게요?
네.
아이 생각을 해봐. 지금 애가 중삼인데 지들끼리 돌아다니면 그 갈 데도 없어.
네.
요즘은 거기 우리 때 같이 무슨 제과점 가서 빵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뭐 피씨방이나 가고. 맞아, 맞아. 이게 사실 돌아다녀봐야 소용이 없는 짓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웬만하면 나가지 말라는 얘기지.
자, 당신도 녹화 끝나 바로 집에 가요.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예요?
아니, 집에 가요. 아니 저는 볼일 보러 다니죠.
근데 이렇게 싫어.
뭔 볼일 보러 다녀? 내가 볼 때 놀러 다니더만.
아 나이 오십에 누구한테 허락받고 다녀야 돼요? 아, 정말 너무하시네요.
뭔가 나도
쟤는 지금 열여섯 살이니까.
근데 아빠가 저 정도로 싫어하는 거 보면 종혁 군이 뭐 언제 나가서 사고 친 적 있어요?
아니, 사고 칠래야 칠 시간이 없어요. 제가 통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까지거든요.
응. 어.
애들이랑 다 놀다가 이제 여덟 시 전에 저 혼자만 딱 혼자 집에 가야 될 그 기분 진짜 모르실 거예요.
아하.
아. 그리고 또 밖에 나가 있으면 아빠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문자나 전화하셔서 오죽하면 제 친구들이 야, 너희 아빠 연예인이신데 안 바쁘셔?
뭐.
아니, 왜,
안 바쁘셔?
왜 이렇게 한가하셔? 이러, 이러고, 이러겠어요.
어, 어, 어. 아, 그 정도예요?
친구는 그놈들 만나지 마.
아, 네.
외출 때문에, 외출 문제로 아빠랑 싸운 적 있어요?
보통은 제가 다 참는데 애들이랑 만나기로 약속해놨는데도 못 나가게 할 때 저도
네.
아하.
그땐 좀 화가 나가지고 그냥 어. 방문 닫고 그냥 혼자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럼 아빠가 한 삼십 분쯤 있다가 방문을 쓱 여시더니
어.
어, 어.
야, 너 아빠 목욕 갈 건데 갈 거야 안 갈 거야? 딱 말해 이러거든요.
어, 딱 말해.
근데 그게 사실 아빠의 화해 신청이란 걸 아니까 그냥 아빠랑 같이 목욕탕 따라가서 서로 그냥 풀어요, 가서.
어.
아. 솔직히 말이죠. 중삼 정도 되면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그럼 성장하는 거예요.
그렇지.
나쁜 친구도 만나보고 좋은 친구도 만나보고 이렇게 해야지 애를 못 나가게 하면 그거 안 되는 거죠.
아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남자인데 딱 남자아이를 그렇게 불안해요?
그럼요. 지금 어. 세상이 무섭잖아요.
누가? 나 잡아갈까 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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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야?
아니, 아니 누가 종혁이 잡아간대요?
그게 아니라 이 아이들 보세요. 지금 우리 때랑 틀려요. 그러니까 뭐 점점 성숙해져 가니까 좀 안 좋은 선배나 이렇게 만나면 자꾸 이상한 데로 빠지고 지들이 앉아서 뭐 하냐고 놀이터 가갖고 나쁜
예.
아니, 그 왜, 왜 중학생들이 모이면 왜 그걸 나쁘다고 생각하세요, 그거를?
아니 난 그래서
아니, 본인 중삼 때 뭐 하셨어요?
엄청 놀았죠.
종혁이는 저 친구들하고 뭐하고 놀아요?
게임도 하고 뭐 그냥 뭐 카페 같은 데도 가고.
응.
카페?
카페?
아니 커피 같은 거 마시러도 가고.
아, 카페는 깔아야죠.
아니,
형 지금 중삼이 커피숍을 간단 말이야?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막 먹으러 아이스크림 같은 거.
뭐?
자신 있는 자식 안 되겠네 이거.
그러면 안 돼.
어?
집에 있어!
그럼요.
뭐 아니 얘기 얘기도 하고 그럴라고.
너 집에 있어.
어디 카페를 돌아다녀?
그래. 그럼 집에 와서 애들하고 진짜 우리가 붕어빵에서 제일 싫어하는 그 코너 있잖아. 스피드 퀴즈 있잖아.
아,
연습. 애들 데려다 놓고 연습을 해. 스피드 퀴즈 연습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정했고, 그러나 아빠가 너무 걱정하지 않도록 하세요.
네.
네. 자, 애가 아빠보다 더 웃기네.
애가, 애가 아빠보다 웃기네.
그러니까. 어, 은서야.
이건 뭔 소리야.
얼마 전에 해피투게더 촬영이 끝나고 박명수 아저씨랑 박미선 아줌마가 저한테 야, 은서야 너 진짜 웃기다.
네.
아빠보다 더 웃겨 이러셨거든요. 근데 아빠의 표정이 확 굳으시면서 에이 무슨 나보다 웃겨. 아 그냥 어쩌다 퍼진 걸 가지고 이러시, 이러시고 그리고 또 저번에는 공항에서 아줌마들이 은서 너 요즘에 엄청 웃기더라 이러셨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아빠를 못 알아보시고.